기존에는 GPS를 이용한 내비게이션 시스템으로 위치를 추적하였습니다. 따라서 주요 건물이나 전화번호, 지번을 알 수 없는 산간 지역에서는 위치를 추적하는 데 한계가 있었습니다. 본 기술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인터넷이나 이동 단말기를 이용하여 전국에 산재해 있는 전주 지적화 번호를 통해 찾고자 하는 위치를 검색할 수 있도록 개발한 장치입니다. 본 장치의 작동 원리는 이렇습니다. 먼저 정보 입력부를 통해 텍스트 모드에서 전주의 지적화 번호를 입력합니다. 또는 마우스, 터치패드를 이용한 GUI 모드에서 검색 정보를 입력합니다. 다음 제어부의 제어하에 좌표 변환부에서 평면 직각 좌표계로 변환한 XY 좌표를 지리 좌표계의 경도, 위도에 맞게 연산하여 출력합니다. 마지막으로 제어부에서는 정보 저장부에 저장된 최신 지도 데이터를 리딩하여 화면이나 프린터로 출력합니다. 본 기술은 한전 설비 진단 시 설비 위치별 검색 및 이력 관리와 전기공사업체의 전기 고장 수리, 119 비상 위치 확인 시스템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비게이션 제작업체, 앱 개발업체, 배전 자동화 개발업체 등에서도 기술 적용이 가능합니다. 앞으로 한국전력공사 전력연구원은 본 기술 이전을 통하여 보다 정확하고 빠른 위치 파악으로 사고 예방과 전력계통의 안전성을 확보할 것입니다.